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수선입니다. 자, 오늘은 남성 셔츠 카라 스탠드 2인치 거진 앞쪽은 1인치 반, 뒤쪽은 1인치 줄이는 수선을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스탠드가 한때 유행했지만 지금은 입기가 너무 부담스럽다 하셔서 수선을 결정했습니다. 지금 앞쪽은 전체 스탠드 높이가 2인치 반 정도 되고 뒤쪽은 2인치입니다. 그러니 보통 일반 셔츠처럼 1인치 간격으로 스탠드를 낮출 것입니다. 자, 앞뒤 차이가 있습니다. 뒤는 2인치, 앞은 2인치 반입니다. 자, 그러면 작업실로 가서 수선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카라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앞쪽은 2인치 반, 뒤쪽은 2인치입니다. 1인치 조금 넘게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커팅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 간격은 1인치로 표시해 놓고 이렇게 표시를 하고 커팅을 합니다. 자, 앞쪽에 스테치된 부분을 좀 뜯어내고, 자, 그리고 스탠드를 그 부분을 접어야 되겠죠. 이 심지가 한쪽은 접어야 되겠죠. 여기 표시된 대로 이렇게. 여기는 단추구멍이 있어서 이걸 신경 써야 됩니다.
일반 셔츠처럼 스탠드를 바꾸는 작업입니다. 자, 이렇게 접으시고 시침을 내서 마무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심지를 조금 잘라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카라 중심 너치 표시를 하시고 몸판 표시하시고, 자, 여기에는 지금 이 끝부분까지는 지금 박지를 뭐하면 조금 떼어놓고 이렇게 박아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중심 너치 표시끼리 맞추고 이렇게 여기까지 오시고, 여기서부터 카라가 전체적으로 조금 적은 듯한 느낌입니다. 왜냐하면 2인치에서 2인치 반에서 1인치로 낮추다 보니 각도가 조금 적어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아주 미세한 차이니까는 그냥 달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박아 보겠습니다. 여기는 덜 박혔으니까 끼어야 되겠죠. 덜 박은 피는 부분은 이렇게 끼어서 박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먼저 접었는 이 부분 기준으로 해서 자, 이렇게 차근히 박으면 됩니다. 목이 좀 몸판이 큰 느낌입니다. 몸판이 조금 큰 관계로 조금 줄여 보았습니다. 자, 다시 시침을 합니다. 너치끼리. 자, 너치. 전체적으로 8분의 3 정도를 줄였습니다. 몸판을 양쪽 어깨에다가 양쪽에 이쪽 어깨, 이쪽 어깨 두 쪽을 줄였습니다. 자, 마무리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몸판이 지금도 조금 크다 하는 느낌은 드는데 양쪽 어깨로 줄였으니까는 그지 맞기는 합니다.
조금은 큰 느낌이 듭니다. 몸판이. 그렇지만 이 정도는 마무리하고 다림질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자, 마무리를 하면서 앞부분이 2인치 반이고 뒷부분이 2인치를 이 스탠드 높이를 1인치로 전체적으로 맞췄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 작업 도중에 몸판이 조금 커서 어깨 이 부분, 반대편 어깨 이 부분 전체적으로 0.5cm는 줄였습니다. 각도가 틀리니까는 막상 붙여서 하니까 차이가 납니다. 자, 전체적인 느낌을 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스탠드를 낮추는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일반 셔츠처럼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탠드 낮추는 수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